삼 분 독서, 삼 분 만에 책 한 권 뚝딱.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니콜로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을 요약해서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 천사백육십구 년 오월 삼 일 이탈리아 피렌체에서 중산층 가정에서 태어난 니콜로 마키아벨리는 르네상스 시대 이탈리아의 정치 철학자, 외교관, 역사학자, 작가로 근대 정치학의 아버지로 불립니다. 천사백구십팔 년 피렌체 공화국 정부의 외교 및 군사 책임자로 임명된 그는 프랑스, 독일, 교황청 등 여러 국가와 협상하며 정치적 통찰력을 키웠습니다. 천오백십이 년 메디치 가문이 피렌체를 재점령하면서 실각하고 투옥되었다가 석방된 후 은둔 생활을 하며 천오백이십칠 년 생을 마감하기까지 집필에 몰두했습니다. 주요 저서로는 천오백삼십이 년에 출간한 군주론과 로마사 논고, 전술론 등 정치와 군사 전략에 관한 작품을 다수 발표했습니다. 한편으로 문학에도 탁월한 감수성과 창의력을 발휘하여 인간 본성과 사회적 위선을 풍자한 희곡집 만드라골라를 출간하여 많은 독자들을 매료시키기도 했습니다. 마키아벨리는 권력을 도덕적 기준이 아닌 현실적 관점에서 분석했습니다. 정치에서 중요한 것은 도덕적 이상에 앞서 성과와 권력 유지라고 보았습니다. 그의 이론은 종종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한다는 말로 요약되곤 합니다. 군주론은 천오백십삼 년에 집필된 정치 철학의 고전으로 실용적이고 현실주의적인 관점에서 정치 권력의 유지와 효과적인 통치를 다룹니다. 주요 내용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권력의 획득과 유지에 관한 내용입니다. 마키아벨리는 군주가 권력을 얻는 방법을 다음과 같이 나눕니다. 하나는 세습 군주국입니다. 권력을 물려받은 군주는 통치가 비교적 쉽습니다. 기존 질서를 유지하면서 백성의 전통과 관습을 존중하면 안정적인 통치가 가능합니다. 그러나 새로운 제도 도입에는 주의를 기울여야 하며 혁신이 불필요한 혼란을 초래할 수 있음을 경고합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새로운 군주국을 만드는 것입니다. 하지만 새로운 군주국을 획득한 경우 더 큰 도전과 저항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존의 지배계급과 권력 구조를 무너뜨리는 과정에서 반발이 클 수 있습니다. 따라서 군주는 확고하고 신속하게 새로운 체제를 확립해야 합니다. 정복지의 민심을 얻으려면 기존 법과 제도를 부분적으로 유지하거나 백성에게 유리한 정책을 제시해야 합니다. 그는 권력의 기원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주장합니다.
군주는 세습적으로 권력을 얻거나 자신의 역량과 운명을 통해서, 달리 표현하면 덕과 기회를 통해서 권력을 쟁취할 수 있다고 피력합니다. 또한 새로운 영토를 획득한 군주는 기존 체제를 무너뜨리고 자신의 통치 기반을 공고히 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과감한 개혁과 단호한 통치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군주의 자질론입니다. 먼저 덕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공적인 군주는 상황에 맞춰 유연하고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운과의 관계를 역설합니다. 운명은 인간의 통제 밖에 있지만 군주의 지혜와 결단력이 운명을 극복하거나 활용할 수 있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통치의 방법에 대한 이론입니다. 군주는 백성에게 사랑받는 것이 이상적이지만 두려움을 주는 것이 더 안전합니다. 그러나 증오를 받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즉 두려움과 사랑의 불가분의 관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필요할 때는 폭력을 사용하되 과도하거나 무분별한 잔혹함은 피해야 합니다. 자비로움을 보이는 것은 백성을 안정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인간은 본래 이기적이므로 군주는 법을 통해 백성을 안정시키고 힘을 통해 외적 및 내적 위협에 대처해야 합니다. 이상적인 군주는 여우와 사자의 특성을 모두 갖춘 자로 여우처럼 교활하게 함정을 피하고 사자처럼 강력하게 적을 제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울러 저자는 군사력의 중요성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안정된 통치를 위해 강력한 군사력이 필수적입니다. 용병이나 외부의 군사에 의존하기보다는 자국민으로 군대를 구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군주는 외교와 속임수를 활용해 외적 위협과 내부 불안을 효과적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이는 정치적 책략이 필수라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도덕과 정치의 상관관계에 대하여 논하고 있습니다. 마키아벨리는 도덕적 이상보다는 실용성과 결과를 중시합니다. 때로는 비도덕적 행동도 정당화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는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한다는 해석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현실주의적 통치 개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인간 본성을 고려하여 이상적인 사회보다는 현실적인 권력 구조를 중심으로 통치를 설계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여섯 번째로 군주가 피해야 할 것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강조합니다. 군주는 증오와 멸시를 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백성의 지지를 잃고 증오를 받는 것은 가장 큰 위험입니다. 또한 군주는 자신의 약함이나 우유부단함을 보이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군주는 변덕스러운 조언자들을 피하거나 조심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군주는 자신의 판단력을 유지하며 지나치게 많은 조언에 휘둘리지 않도록 경계해야 함을 뜻합니다.
군주론, 이제 결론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마키아벨리는 현실주의적 관점에서 군주가 성공적인 통치를 위해 해야 할 일과 피해야 할 일을 명확히 제시합니다. 군주는 이상적 도덕보다는 실용성과 현실성에 기반을 둔 통치를 해야 합니다. 백성과 국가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하며 이를 위해 모든 수단을 사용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또한 유연성과 결단력을 갖춘 군주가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고 말합니다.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하며 적절한 시기에 필요한 조치를 취할 줄 아는 덕목을 갖추어야 합니다. 군주는 때로는 비도덕적 수단을 사용해야 하지만 항상 백성과 국가의 안정을 우선시해야 합니다. 도덕성과 정치적 현실 사이에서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키아벨리가 말하는 이상적인 군주는 강력한 군사력, 현실적인 정치 전략, 그리고 백성의 신뢰를 바탕으로 안정된 권력을 유지하는 통치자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키아벨리의 사상은 당시로서는 급진적이었지만 오늘날에도 정치, 리더십, 조직 관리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상과 같이 마키아벨리의 군주론에 대하여 요약해 보았습니다. 삼 분 만에 책 한 권 뚝딱, 세계 명작의 줄거리 요약은 계속 이어집니다. 다음 시간 삼 분 독서 구 번에서는 조지 오웰의 천구백팔십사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만나보세 만나보세, 조지 오웰 만나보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